곽소친들 안녕! 저희는 오늘 태백에 왔습니다. 저희가 오늘 태백에 왜 왔죠, 양 팀장님?
태백의 안전 캠프에 참여하러 왔습니다.
과학소년과 함께하는 청소년 안전 캠프. 지금 곽소친들을 기다리러 왔는데요. 곽소친들 기다리는 소감이 어떠세요?
떨려요. 실감이 안 됩니다.
안전 캠프에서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같이 만나보시죠.
야! <laughs>
안전캠프의 첫 번째 순서는 응급처치 교육. 붕대법을 배우고 실습하는 시간을 가졌어요.
머리가 커서 못 참아요. 어떡하죠?
붕대법 교육 후에는 심폐소생술까지 실습해보며 응급처치 달인이 되었죠. 다음 순서는 생존 수영. 실습을 위해 수영장에 왔어요.
제가 검안사를 대표해서 생존 수영 도전하러 왔습니다. 지금 이분들은 한 두 명밖에 안 입으셨죠?
준비 운동을 마치고 시원하게 입수! 물에서 구조를 기다릴 때는 체온 유지를 위해 이렇게 서로 붙어 있다가 구조 헬기가 보이면 손을 잡은 채로 다 같이 발장구를 쳐 위치를 알려야 돼요.
너무 시원해요. 오늘 하루 종일 제일 좋습니다.
이번 안전캠프는 소방학교와 함께한 만큼 소방호수, 분말소화기 등 실제 소화 장비를 실습에 사용했어요.
방금 체험하고 왔는데요. 이거는 아이들용이라서 수압이 약한 건데도 되게 시원하게 물이 잘 나가네요.
살포시 올려주세요.
네.
불을 향해서 오른손 레버를 힘껏 움켜주세요. 됐습니다.
다음날, 이번에는 곤돌라를 타고 산꼭대기로 올라가는 기자들. 무슨 체험을 하러 가는 걸까요?
지금 무엇을 하는 줄 알고 착용을 하고 계신가요?
장비를 착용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는 재밌는 거랑겠죠?
이곳은 바로 챌린지 월드. 안전줄에 몸을 걸고 높은 곳에서 탈출하는 미션에 도전했어요.
여러분 잘할 수 있나요? 네! 예 기자님이 잘하는 것 같아요? 예 기자님?
아니, 떠는 것 같아요.
솔직히 조금 무섭기도 했지만 곽소친들의 응원을 받으며 용기를 내 건널 수 있었어요.
챌린지 성공!
안전캠프에서는 재난의 무서움을 알고 대처법을 배우기 위해 산불, 풍수해, 지진, 설해, 테러 등 다양한 재난 체험이 준비되어 있었어요. 특히 그중 대테러 체험은 직접 특수요원이 되어 테러 상황 속으로 들어가 상황을 제어하고 4D 시뮬레이션으로 손에 땀을 쥐는 추격전까지 펼칠 수 있었습니다.
가디언즈 출동! 출동!
1박 2일간 모든 프로그램을 마치고 무사히 마무리된 청소년 안전캠프. 기자들도 과학소년 독자들을 만나 너무나 즐거웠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제발!
하나, 둘, 셋!
을지로 지식소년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!